느꼈어.
너무 이뻐서 당황한 거야.
기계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설레는데? 왜 이러지?
죽을래?
오.
60, 61? 야, 너 나보고 이렇게 아무 생각이 없어?
좀 분발을 좀 해, 너도. 어?
71이에요. 남들도 이 정도 뛰나?
93이요.
너를 좋아하는 나의 마음이야.
뭐 열심히 했네, 그래.
죽을래? 뛰고 와, 너. 나가서.
96이요.
73인데?
심박수가 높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. 심박수는 숫자에 불과한 거야.
하나, 둘, 셋.
오.
오, 뭐야?
심박수가 이렇게 됐네.
105.
그래?
105? 갑자기?
105?
심박수 90 나왔어.
심박수가 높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. 건강에 안 좋아요.
믿어도 되는 거야, 근데 이거? 항상 보던 그 모습이랑은 좀 다르니까.
느꼈어.
우선 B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이 제품을 살 것 같아요.
B를 선택하겠습니다. 촉촉하고 밀착이 되게 잘 됐어요.
자연스럽게 발리고 내 피부 같은 표현?
윤광이 있는 게 좋았고 원래 매끈매끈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어요. 달라진 거 보고 좀 놀랐어요.
수치가 말해주겠지 뭐.
감사합니다.
오, 선물 받았네.
감사합니다.
잘 쓰겠습니다.
내 거예요.
주세요.